내가 지켜줄 거야.
Al Khor Park.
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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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도와주려고.
동물원에 왔습니다. 사자를 보러 갑니다. 우리야, 진짜 호랑이야. 우리가 호랑이를 좋아하거든. 우리야,
여기에 있으면
우와, 우리야, 호랑이.
우리
우와,
얘가 더
호랑이
어이, 두 마리야.
얘가 더 작아.
작네.
오,
암컷이 더 작아?
호랑이가 왜 왔다 갔다 할까? 이게 원래 정서상으로 안 좋으면 왔다 갔다 하는 건데.
오 무섭게 생겼다 진짜.
어?
얘가 암컷이래요.
어 어때?
어?
호랑이랑 사자랑 뭐가 더 무서워?
호랑이. 오, 엉.
얘 여기도 있어.
원래 동물원에서 이렇게
어, 그러게. 왜 이렇게 시꺼멓대?
어.
진짜 무섭게 생겼다.
어, 나오네. 저기도 있다.
오, 오.
어, 아빠 얘 아직 좀 애긴데? 건박이 무늬가 있어.
그러니까 젊은 거야.
엄마 얘 다 어, 암컷 찾아서 좀 애기야.
치타?
아이 치야. 치타예요, 치타.
오, 근데 좀 작네?
원래 치타는 작아요.
아, 그래?
네. 가보요, 빨리 보인다.
달리기가 빠르기만 어머 쓰러져 있어.
발터.
죽은 거 아니지?
아, 저기도 있다.
아 여기도 있다.
위에 있네. 근데 되게 작네? 치타 맞아?
네, 치타 맞아요.
아, 맞네. 치타 엄청 빠른 거잖아.
네. 여긴 아래가 너무 좁아가지고 못 뛰어요.
백호다 백호.
하얀색 호랑이야.
백호?
어우 냄새.
백호호랑이다. 백호호랑이.
오.
백호다.
안녕.
백호호랑이. 눈이 파란색이야.
우와.
눈이 파란색이야.
하얀색 호랑이네.
백호호랑이요.
어, 저기도 있네.
백호호랑이.
어.
세 마리네. 아, 네 마리네.
네 마리나 있네. 어이, 저기 더 있는데?
다섯 마리?
엄청 크다.
화이트 타이, 야, 저, 우와. 쟤네가 부모인가 보다. 엄마 아빠인가 보다. 어.
일곱 마리.
어이, 여기 더 있네.
일곱 마리나 있어요.
우와.
방금 짝짓기 한 것 같아요. 짝짓기 할.
쟤가 제일 하얗다, 저 안에.
우와 크다. 방금 진흙탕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요.
아, 요 물에 들어가.